야곱이 라반의 아들들이 하는 말을 들은즉 야곱이 우리 아버지의 소유를 다 빼앗고 우리 아버지의 소유로 말미암아 이 모든 재물을 모았다 하는지라. 야곱이 라반의 안색을 본즉 자기에게 대하여 전과 같지 아니하더라. 여호와께서 야곱에게 이르시되 네 조상의 땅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신지라. 창세기 31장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야곱은 14년 동안 공짜로 라반의 일을 했고 나머지 6년은 계약을 맺고 일했습니다. 야곱은 계약대로 일해서 거부가 됐는데 라반의 아들들은 야곱이 라반의 재산을 빼앗아 부자가 되었다고 진리를 왜곡합니다. 거짓말의 천재인 마귀는 99%의 진실에 1%의 거짓을 교묘하게 희석해서 말을 부풀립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진리이고 길이거늘 마귀는 모든 종교는 진리라는 종교 대통합, 종교 다원주의를 주장할 것임을 알게 하소서. 배도의 역사는 하나님을 믿는다는 집단에서 이미 시작되었고 배도한 집단은 정치적인 선동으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을 지지하라고 지금 현재 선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차후 마지막 때에 등장할 적그리스도를 위해 기적과 이적을 일으키며 세상을 미혹할 것입니다. 배도의 역사에 불신자들도 동참하게 될 것이고 세계적인 배도 후에 마지막 때가 임한다는 것을 알게 하소서. 교회 다니고 성당 다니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고 어떤 미혹과 고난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붙드는 남은 자만 구원하시는 것이 주님의 구원론임을 알게 하소서. 믿음으로 구원받기 때문에 행위는 중요하지 않다고 마귀는 미혹하고 있지만 행위가 없는 믿음은 거짓 믿음이고 이런 말을 자랑스럽게 한다는 것 자체가 거듭나지 않았을 확률이 높다는 것을 알게 하소서. 자신이 죄인임을 알게 되고 마음을 돌이키는 회심이 동반되는 것이 진짜 믿음임을 알게 하소서. 라반의 아들들이 야곱에게 적의를 품었듯 말세의 세상 사람들은 그리스도인에게 적의를 품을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 눈에 그리스도인은 예수만이 진리라고 주장하고 동성애가 죄라고 말하는 융통성 없는 사람처럼 보일 것입니다.
야곱에게 호의적이었던 라반의 안색이 변하여 전과 같지 않으니 야곱은 더는 이곳에 뿌리 내릴 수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말세의 마귀는 교회 안에 있는 가라지며 쭉정이인 마귀의 동역자들을 통해 진리의 복음을 전하는 그리스도인을 이단이니 삼단이니 정죄하며 공격할 것입니다. 요셉을 알지 못하는 바로가 등장해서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을 괴롭혀 더는 애굽 땅에 머물 수 없는 환경을 만들었듯 하나님은 마지막 때 하나님의 백성이 본향을 향하도록 이 세상을 흔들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굳건히 붙들고 믿음을 지킨다면 휴거로 우리를 보호할 것입니다. 더는 라반과 함께 할 수 없었던 야곱을 하나님이 본향으로 인도하듯 우리에게도 동일한 일이 일어날 것임을 알게 하시고 휴거되지 못하고 이 땅에 남겨진다면 생체칩을 오른손이나 이마에 삽입당해 짐승의 종이 된다는 것을 알게 하시고 말씀을 모르면 모두 실족할 것이라는 것을 알게 하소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서 멸망당한다는 것을 알고 말씀을 더욱 갈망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